네, 빨간 느낌입니다. 네, IBKS 제16호 스펙, 네, 청약이 끝났고요. 2일차 청약 경쟁률, 네, 확인하겠습니다. 네, 최종 경쟁률입니다. 네, 최종 경쟁률은, 네, 일반 경쟁률 388이 나왔고요. 네, 균등은 6주, 7주, 네, 6주, 7주. 저는 균등만 했고요. 네, 뭐, 일진에 다 넣었죠. 하여튼, 네, 균등만 했고, 청약수량 4만 주 청약했을 때, 네, 비례 경쟁률이 776이 나오니까, 네, 51주 정도 배정이 될 거고요. 합치면은 한 58주, 금액으로는 11만 6천원. 네, 청약 증거금은 6,204억이 들어왔고요. 6,214억이 들어왔고, 상당일은 9월 3일이고요. 참고로, 하나플러스 제2호 스펙이 481이 나왔죠. 네, 그거보다는 한 100 정도 낮은 수치긴 하지만은, 절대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예전에 스펙 청약을 할 때, 균등 수량이 뭐 100주에서 많게 받으면 200주 받은 적도 있고요. 네, 많이 받으면, 뭐 적게 받으면 몇십 주 받았지만, 최근에 삼성 스펙 이후로 굉장히, 네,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네, 배정을 못 받고 있죠. 지난번에 하나 플러스 스펙 같은 경우 10주, 11주 균등 배정이 됐고요. 점점 갈수록 수량이 좀 줄어요. 뭐 공모 규모가 얼마 안 됐다고 하지만은, 네, 이런 현상이 언제까지 갈지는, 네, 뭐 저도 알 수 없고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나중에 증권 발행 신고서가 나오면 다시 한번, 네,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